저요.
그래서 오늘 맨시티가 이기면 그냥 우승.
이렇게 아름다워. 지금 비디오예요.
만약에 비겼다.
아, 비디오야.
그러면 리버풀.
여러분, 도저히 유튜브에 찍을 게 이제 없습니다. 어떤 걸 보시고 싶으신지 좀 알려주세요. Theoretical sampling. 이거를 지금 적어야 하는데요. 전 주로 이렇게 한국말로 일단 써보고 나서 영어로 쓰곤 했거든요. 근데 한국말로 쓰면 제 머리엔 잘 들어오나 이걸 또 영어로 바꾸면 그런 의미가 안 살아요. 아, 진짜 공부하기 힘드네요. 예, 오늘 쓴 게 별로 없어서 이건 저번에 썼던 거고 드디어 근데 챕터 4장이에요. 행복합니다. <clears throat> 독일에서 공부하기 싫을 때마다 하는 짓, 바로 친구들이 써준 편지 보기. 이거는 제가 옛날에 제 고향에 있는 교회를 다녔을 때 교회 친구들이 써준 건데 엄청 대박이죠. 이거 보면 진짜 힘나요. 여기 오기 전에 내가 가졌던 결심들도 볼 수 있고, 보면 다들 열심히 하라고 하고 축복하고 사랑하고 건강하라 그러고 어떤 여권이랑 남자 조심하라 그러고 그리고 막 그래요. 근데 제가 곧 있으면 곧 있으면 한국을 가거든요? 가서 열심히 에너지 충전해서 다시 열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1년밖에 안 남았으니까 공부 다시 화이팅!